오늘은 롤토체스를 했다. 뭘 해볼지 고민 고민하다가 오늘은 방랑하는 조련사로 나의 미래를 그려나가 보기로 했다. 현혹술사, 수호자, 하이퍼팝, 앞라인은 수호자, 딜러는 현혹술사로 가면 딱일 듯 싶었다. KDA인 상대도 보이고 하트스틸은 넘나 부러운 것이지 않을 수 없었다. 8비트도 꽤나 쏠쏠해 보이는데 하트스틸이 또 있었다. 부러워 죽겠다 했지만 난 오늘 현혹술사로 갈 것이었다. 케넨, 타릭, 판테온을 넣으며 1라운드부터 4수호자는 미쳤다였다. 첫 번째는 무지개 증강이었다. 잔혹한 계약이 예전만치 못하니 reroll을 돌려보는데 오늘은 생일 선물로 골랐다. 징크스 이성을 만들며 4렙을 찍고 선물을 받았다. 마침 현혹술사인 나미가 나와 넣어줬다. 첫 전투부터 일성 타릭의 어마무시한 보호막은 참으로 든든하지 않을 수 없었다. 3코 수호자 니코도 나왔다. 릴리아를 넣어 열혈팬을 맞춰보는데 true damage 케넨이라 아이템이 들어가면서 우리 케넨이 true damage 추가 효과로 두 번째 대상에게도 스킬이 들어가는데 징크스에게 찬란한 루난이 들어갔다 보니까 아군들이 빠르게 녹아버리고 말았다. 여기서 징크스를 잡는다면 했지만 어림도 없었다. 판테온 이성을 만들었다. 그런데 어차피 잔혹한 상대가 있어서 연승은 못했겠다 했다. 럭스 헤드라이너이니 이길 리 만무한데 여기서 보내버릴 수 있었다면 하는 아쉬움이 가득했다. 벨트를 먹었다. 이번 전투에선 그래도 이기면서 5렙을 찍고 선물을 받아보는데 이번에는 수호자인 타릭이 나와줬다. 수호자를 타릭으로 넣으며 헤드라이너를 갈아주기로 했다. 타릭이 뒷라인으로 파고들어 애니 뚝배기를 깨버리는 모습, 타릭의 예상치 못한 활약에 이길 수 있었다. 두 번째도 무지개 증강이었다. 일단 reroll을 돌려보는데 저주받은 왕관으로 두 자리를 늘려 6수호자, 6현혹술사까지 맞춰버리고 싶었다. 6렙을 찍었다. 아쉽게도 이번에는 춤군인 잭스가 나왔다. 아무무 백스를 넣으며 이모코어도 맞췄다. 일단 수호자 판테온을 넣으며 6수호자를 맞췄다. 쇼진과 총검을 만들었다. 럭스가 나오면 4현혹술사를 맞추면서 딜템을 옮겨주면 될 듯 싶었다.
하트스트린 상대를 세게 때릴 수 있었는데 저주받은 생일은 아주 강했다. 럭스 조끼를 먹었다. 덤불 조끼를 먹었다. 럭스를 넣으며 4현혹술사를 맞추고 일단 아이템을 여분이 있는 나미에게 줬다. 잔혹한 상대는 이미 풀템 럭스, 레이저가 발사될 때마다 다 털려버리지 않을 수 없었다. 그럼에도 요리조리 찬란한 카이사는 아주 잘 잡아낼 수 있었다. 7레벨 찍었다. 이번에는 미포가 나왔다. 이럴 때 재즈를 하면 사실 가장 좋은데 나는 육수호자, 육현옥술사를 노리다 보니 살짝 맞지는 않았지만 써주면 좋았다. EDM 럭스라도 써주기로 하는데 현혹술사로 나와주지 아쉬웠다. 일단 딜템은 럭스에게, 탱템은 자크에게 줬다. 어차피 짬통으로 써주는 녀석들이라고 보면 됐다. 나도 상대들을 레이저로 하나씩 지워나가니 아주 재미났다. 마지막 증강이었다. 마땅히 고르고 싶은 게 없어 지원 상자를 골라 아군 수 자체가 많으니까 생존한 아군 2명당 돈을 얻을 수 있는 쓸데없이 큰 보석이 나와라 했는데 아쉬웠지만 그래도 현혹술사에 어울리는 성배로 골랐다. 갑자기 나와준 일라오이는 못 참지였다. 거기다 디스코까지 맞추었다. 마방각 스태틱을 만들었다. 저주받은 생일이라 수 자체도 많고 이성도 많아서 미포가 뚫기에는 힘들어 보이는 와중에 레이저 제모 해주지 않을 수 없었다. 연운을 먹었다. 바드, 아무무 이성을 만들었다. 이제는 다시 재즈까지 맞췄다. 나 지금 꽤나 강한데 했다. 8레벨 찍었다. 선물이 이번에는 지금 쓰고 있는 친구 자크가 나와줬다. 아이템은 지팡이를 말았는데 아쉬웠다. 정손을 만들어주고 아이템을 다시 연운으로 골라준 다음 구원을 만들었다. 럭스 미러전이었다. 상대는 제대로 된 EDM이라 힘들지 않을까 하는데 나 때문에 살짝 겹치면서 아주 간단하게 삼성이 나오진 않은 것 같았다. 그런데 우리 럭스가 먼저 상대 럭스를 지워버리다 보니 전세가 급격히 기울지 않을 수 없었다.
여기서 보내버리기는 실패했다. 아쉬웠다. 여기서 현혹술사 상징을 먹을 수 있었다. 9렙을 찍었다. 선물로 직스가 나온다면 했는데 아쉬웠다. 그래도 오코 이성이 나와준 것만으로도 좋았다. 니코 이성을 만들었다. 일단 헤드라이너 뽑기라도 막 써주는데 열심히 상대를 뽀개보더라도 가쁜 뽑기로는 쉽지가 않았다. 이거 저주 때문에 이제는 지면 안 되겠는데 했다. 얼른 현혹술사 트페를 얻고 싶었는데 디스코 트페가 나왔다. 그럼에도 어쩔 수 없이 써줘야 했다. 딜템을 모두 트페에게 주고 수호자들을 마구 넣는데 7수호자가 됐으니 다시 일라오이를 넣을 수 있었다. 미포 삼성인 상대, 과연 버텨낼 수 있을까 했다. 근데 지금 럭스를 넣지 못하고 오현옥술사였다. 여기서 졌으면 아주 억울할 뻔했다. 그럼에도 미포가 아주 힘들어하니 괜찮아 보였다. 일단 다시 육현옥술사를 맞추었다. 아이템은 도장으로 골랐다. 쓰레쉬 이성을 만들었다. 직스 찾느라 지금 아무것도 신경을 못 썼는데 이제야 나와주기는 했다. 이러면 룰루까지 찾아 3 하이퍼팝도 맞출 수 있을 텐데 너무 신경을 못 썼다. 거기다 잔혹한 녀석이 초반에 애들을 너무 패고 다녀서 우리들의 체력이 남아나질 않아 비교적 일찍 끝나는 판이었다. 심지어 나조차도 저주 때문에 피가 훅훅 줄어들었으니 말이었다. 혼자 남은 요릭이 팀 탓을 하는 것 같이 느껴져 너무나도 안타까웠다. 이렇게 오늘은 방랑하는 조련사로 나의 몸을 맡기며 재미지다 보니 배가 출출해지지 않을 수 없었다.
아, 이게 설마 뉴진스야? 이거 분모자야? 숙주?
1단계. 오징어.
대박.
뉴진스? 응? 맛있는데?
맛있어. 그런 것 같아.
응.
응. 살인사.
매워.
더 오래 있다 와. 토요일에 올려.